네, 어, 우리 이제 바울이 지금 이제 갇혀 있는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가이사랴에서 어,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벨릭스에 이어서 이제 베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총독이 와서 이제 베스도도 동일하게 유대인의 상소를 듣고 어, 유대인의 이 어, 그 입맛에 맞게 이제 바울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가서 재판을 받게 하려고 하는 뭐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이제 생각이 똑같죠. 이제 예루살렘에 오는 길에 이 사십 명의 이 준비된 사람이 이 바울을 죽이겠다라는 이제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고 황제에게 이제 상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 지금 베스도가 이 십삼 일, 십삼 절 보시면 이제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에게 이제 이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총독, 로마의 총독과 이 유대의 왕들은 서로 사이가 썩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빌라도와 이제 헤롯이 서로 사이가 안 좋았는데 예수님 죽이는 일에는 한마음이 되었다. 이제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곤 하죠. 그런데 지금은 조금 다른데요. 이 지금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의 사이가 매우 이제 지금 좋습니다. 어, 이유는 뭐냐면 이 아그립바 왕이, 어, 이 로마인들과 매우 가깝게 지냈기 때문입니다. 이 아버지였던 아그립바 일 세가 이 왕들의 친구였었고, 이어서 이제 아들인 아그립바 이 세, 이제 오늘 아그립바라고 써져 있지만 이제 정확히 역사적으로는 아그립바 이 세인데, 이 아그립바 이 세도 이제 로마 사람들과 매우 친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까지 불렸냐면 위대한 아그립바, 어, 가이사의 친구, 독실하고 로마인들의 친구라고 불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이사는 로마 황제를 의미하죠. 그래서 로마 황제하고도 친분이 있고 이제 로, 로마인들하고도 매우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이 베스도 총독은 이 아그립바 이 세의 이 인맥을, 어, 이용하려고 지금, 어, 이 바울 문제에 대해서 의논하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지금 베스도 총독이 지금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알았나이다, 아나이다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이미 지금 바울이, 어, 잡혀있는 이유가 법적인 근거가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또 로마 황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황제에게 상소한 상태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죄목이 있어야 이 죄수를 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죄목이 없는 겁니다. 로마법에는 적용되는 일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제 처리를 하나 하면서, 어, 이 아그립바 이 세의 인맥을 이용해서 내가, 어, 황제 당신께서도 아는 아그립바 이 세에게도 이것을 얘기했습니다. 이제 이런 핑계를 대기 위해서 지금 사람을 의지하기 위해서 아그립바 왕에게 이 모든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그립바 이 세는 이 지금 로마 총독에게 부탁을 받은 겁니다. 어, 이전의 왕들은 계속 로마 총독들하고 이제 반목하고 이 로마의 힘이 없었는데, 어, 나는 다르다. 나는 이 새로운 총독에게 가장 어려운 문제를, 어, 문제에 도움을 주는 해결자다. 이제 이런 것을 은근히 드러내고 싶어서 지금 바울의 이야기를 기꺼이 듣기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삼 절 보시면, 어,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라고 돼 있죠. 여기서 이제 크게 위엄을 갖추다라는 것이 이제 이, 이 왕복을 입고 이제 크게 이제 사람들이 볼 때 화려하고 멋진 옷을 입고 지금 어, 앞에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나는 로마 총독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지금 옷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뒤에 보시면 이제 초대받은 명단이 이십삼 장에 나오는데요. 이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을 일부러 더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로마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더 로마인들보다 높다. 이제 이것을 은근히 좀 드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대제사장들, 이 십오 절에 보시면 이 예루살렘에 있을 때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이 바울을 고소하여 정죄합니다. 그러나 십팔 절 보시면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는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대제사장들은 로마 사람들이 볼 때는 죄가 하나도, 죄를 하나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소하는 이유는, 어, 사람의 힘을 의지하여서 지금 바울을 죽이고 싶어하는, 어, 모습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권력자들이 지금 모두 총출동해 있는데요. 베스도 총독이라는 로마 총독은 아그립바 이 세의 힘을 의지하여서 자신이, 자신이 이제 져야 될 책임, 이 죄수의 죄목을 드러내지 않고 죄수를 로마에다 보내는 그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있고, 이 유대 왕인 아그립바 이 세라는 사람은 로마 총독보다 내가 더 위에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를 은근히, 어, 사람들 위해서 드러내려고 하고 있고, 또 제 대제사장은 이 말씀을 의지하여서 이 바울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로마 총독의 힘을 의지하여서 지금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이렇게 위엄을 갖추고 있죠. 이제 좋은 옷을 입고 남들 앞에 서서, 어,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어, 아무 힘도 없는 사람들, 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사람을 의지하여서 무언가 도모하려는 어리석은 자에 불과하다라는 것이 지금 은근히 지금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어, 나는 이렇게 옷을 차려입고 위엄을 갖추고, 어, 여러 이 천부장이나 로마 사람들, 이 세상에서 힘 있어 보이는 사람들을, 어, 밑에다 쭉 깔아놓고 뭔가 그럴싸한 사람처럼 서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죄수의 옷을 입고 있, 있더라도 바울의 자리에 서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를 우리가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들은 새 옷을 입고 위엄이 있는 옷을 입고 있지만 사실은 사람을 의지하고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고, 바울은 죄수의 옷을 입고, 어, 이 죄수의 자리에 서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에 서 있는, 어, 하나님의 백성, 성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먼저 좀 결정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사람 의지하고, 어, 그럴싸한 옷 차려입고, 어, 서 있지 않겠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어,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 어, 기도의 자리에 서 있기로 결정합니다. 이렇게 오늘 기도하시면서 먼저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두 번째로 좀 생각해야 될 것은요, 이 십구 절 말씀인데요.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한다라고 지금 베스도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지금 자기들의 종교라고 이제 표현한 이 단어가 이 쉽게 이야기하면은 미신이라고 이제, 어, 표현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에서, 아덴에서 범사의 종교심이 많다라고 이 아테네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죠. 근데 그때 이제 사용된 용어와 이제 비슷한 단어로 이제 폄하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베스도라는 이 로마 총독이 보기에는 지금 바울과 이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매우 하찮은 일에 불과한, 미신에 불과한 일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거죠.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은 이 문제를 그냥 포기하고 이제 뭐 법정에 설 필요도 없는 문제인데 이 미신 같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 감옥에 갇히, 갇히기로 결정할 뿐만 아니라 로마 황제에게까지, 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는 일까지도 마다하지 않는 지금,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바울이 이 미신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미신처럼 보이는, 어, 신앙의 사소한 문제 때문에 타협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는 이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제 평소에는 우리가, 아, 마음이 편하니까 이제 신앙 생활하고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기도도 하고 하지만, 마치 돈 문제가 걸릴 때 또 세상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이 신앙을 사소한 것처럼, 마치 미신으로 여기는 것처럼 사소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아, 교회를 뭐 다니긴 다니는데 뭐 그냥 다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사소한 것처럼 표현을 하죠. 왜냐하면은 신앙이 내 삶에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 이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이 돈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에서 걸림돌이 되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지금 바울은, 어, 사소해 보이는 문제, 미신으로 세상이 취급해 보이는 그 문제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그것 때문에 자유를 빼앗기기도, 어, 빼앗기는 일에도 전혀 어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세상이 지금 사소하게 여기는 일, 그 신앙을 십구 장에서 지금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기들의 종교라고 하면서 중간에 보시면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라고 바울이 주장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 사소하다, 이렇게 미신이다라고 표현된 이것은 바로, 어, 부활신앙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어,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얘기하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볼 때는, 어, 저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냐, 저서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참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고, 요새는 이 어린이, 어린아이들이 이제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면은 너 정신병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다닌다고 어, 이야기하는 게 부끄럽다, 이제 이렇게 아이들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정작 뭐라고 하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다 헛것이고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 하면서 부활이 가장 중요하고 나는 이것 때문에 감옥 갇히는 거 전혀 아깝지 않다. 나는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법정에서 어, 믿음으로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죄수의 옷을 입고 서 있기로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자꾸 이 신앙을 사소한 것으로 어, 세상 사람들이 미신으로 여기도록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이것은 생명보다 더 중요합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타협하지 않고, 그것이 우리의 어, 재정, 돈 문제에 걸려 있든지 어, 우리의 자유의 문제가 걸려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예수가 죽으셨을 뿐 아니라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전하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타협하지 않아야 되겠다. 오늘 그렇게 결정하시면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요, 지금 이 권력자들과 이 유대인들은 지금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지금 바울을 감금하는 데 성공했고 또 법정에 세웠습니다. 지금 자세히 나와 있진 않지만 가이사랴에서 지금 바울이 이 년 동안이나 갇혀 있었고 지금 이후에는 또 로마로 이제 끌려가는 일들을 겪어야 됩니다. 지금 세상에서 볼 때는 권력자들이 자신의 뜻대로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미신으로 보이는 사소한 일 때문에 핍박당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그러나 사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울을 향한 분명한 계획이 있으셨는데 이방인들과 왕들에게 복음 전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에게 명하신 그 사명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이 권력자들을 오히려 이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대적자들은 기뻐하고 아 이게 다 내 계획대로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서 있지만 우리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하죠. 이 악한 자들이 나를 조롱하고 어, 이 자신의 권력으로 교회를 괴롭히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에 너무 마음 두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 어, 그들의 교만까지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다 이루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기쁨, 그 계획대로 되는 것에 너무 마음 두지 말고 하나님, 어, 내가 마음 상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내가 신뢰합니다. 저들의 악함을 내버려 두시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음을 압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대로 모든 일 이루어 주옵소서. 내가 주님의 뜻대로 이 땅에서 고난받고 어려움 받고 조롱당할지라도 내가 기쁨으로 이 모든 일을 겪겠습니다. 내가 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서 있겠습니다. 오늘도 결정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어, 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어, 내가 화려한 옷 입기보다 내가 죄수의 옷을 입고 어, 어, 기도의 자리에 서는 어, 죄수의 자리에 기쁨으로 서는 성도 되겠습니다. 세상에서는 어, 사소하게 여기지만 나는 신앙 타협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결정하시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결국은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대적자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신앙 지켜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